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초보운전자분들이 후진주차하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 먼 쪽 거리감 체크하는 요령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단순히 거리감을 체크하는 요령이 아니라 거리감이 체크가 잘 안 될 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요령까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이 주차를 하실 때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주차칸에 와서 주차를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들어가면서 내가 들어가는 쪽 거울로 보이는 차와의 거리, 장애물과의 거리가 아니라 그 반대편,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측 사이드 미러에 보이는 저 차와 내 차의 거리감이 전혀 없어서 혹은 그걸 잘 체크하지 못해서 굉장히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자, 이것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전방 차폭감 보는 거랑 똑같이 거울에 보이는 차 뒷것, 뒷선, 뒷끝선이 내 차 전방 보네트 능선이다 생각하고 거리감 체크하라고 했었죠. 그거랑 똑같이 거리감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전방은 본네트 능선을 내 눈으로 직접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만 트레이닝을 하시면 바로 확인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이드미러로 거울을 한번 통해서 보기 때문에 전방 보는 것과는 완전 차원이 다를 정도로 굉장히 거리감 체크하는 게 눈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뭘 해줘야 되느냐, 당연히 트레이닝을 거쳐서 거울에 봤을 때, 아, 내 차 뒷선과 거리가 이 정도 보일 때 이만큼이 있구나 라는 트레이닝을 좀 해서 감을 익히시면 훨씬 좋지만, 초보 때는 그 감을 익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주시느냐, 팁을 하나 드리면, 지금도 보시면 자, 뒤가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오늘 설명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센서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거울만 보는 걸로, 거울 하나만으로 체크하는 요령입니다. 만약에 센서가 있거나 후방 카메라가 있다면 그걸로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지금도 거울상에 보면 거리감 체크가 안 되고 뭔가 가까운 것 같아요. 그죠? 가까운 것 같다면 무조건 여기서 주차 수정입니다. 왼쪽을 봐주면 왼쪽은 굉장히 넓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시 한번 볼게요. 조금 다르게 환경을 만들어 볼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후진을 해서 들어갑니다. 쭉쭉쭉쭉쭉쭉 들어가다 보니까 어, 우측 닿을 것 같아. 경보기도 지금 안 울렸어요. 우측 닿을 것 같아 하면 반대편 사이드미러 체크해 보는 겁니다. 어때요? 왼쪽은 여유 있죠? 수정하는 겁니다. 사실 지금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간격이긴 하지만 초보 때는 저 간격이 여유가 있는 건지 좁은 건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수정이에요. 우측이 거리감을 모르겠어. 그럼 내가 거리감을 체크할 수 있는 왼쪽을 보면서 왼쪽을 타이트하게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우측 공간 생겼죠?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조금 쉽게 설명해 볼게요.
후진해서 들어갑니다. 후진해서 쭉 들어가는데 사실 지금 이대로 들어가도 들어가지거든요, 우측이. 저는 이제 볼 줄을 아니까. 그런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우측 너무 가까운 것 같아. 우측 들어가다 닿을 것 같아. 그죠? 이런 생각이 든다면 무조건 반대편인 들어가는 쪽 사이드미러로 어? 왼쪽은 여유가 있네 하면 왼쪽으로 당연히 더 붙이면 되겠지만 붙이기 전에 저기가 닿을까봐 무서운 거잖아요, 우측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수정. 이해되시나요? 그럼 왼쪽, 내가 보기 편한 쪽, 넓은 쪽을 조금 좁히면서 우측을 봤더니 공간이 생기네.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 외부 밝은 야외 주차장이 아니라 이런 지하 주차장이나 혹은 야간에, 야간에는 이 브레이크 등이라는 불빛이 굉장히 강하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이 브레이크 등으로 거리감을 체크를 하시는 걸 연습해 보시면 주차장이나 혹은 야간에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빛이, 사이드미러에 비치는 불빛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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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하는 걸 보면서 거리감을 체크하는 연습을 좀 해보시는 거죠. 자, 이렇게 주차를 해서 들어갈 때 왼쪽은 사이드미러로 거리감을 체크가 쉽지만, 체크하기가 쉽지만 들어가는 쪽은, 하지만 들어가는 반대편 쪽은 어, 저 까만 차에 닿으면 어떡하지? 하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 불빛을 보면서 트레이닝을 조금 해주시면 좋고요. 제가 조금 전에 밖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이렇게 딱 그냥 단순히 봤을 때 어? 가까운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이거 한 번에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하지만 트레이닝이 안 된 상태에서는 저 거리감을 체크를 못하기 때문에 어? 가까운 것 같아 하면 내 가까운 쪽, 들어가는 쪽 사이드미러를 한번 체크해주고 수정을 하시는 겁니다. 수정을 하기 위해서 조금 떨어져 나오면서 들어가는 쪽, 넓었던 쪽을 좁히기 시작하면 오른쪽은 넓어지는 게 보이죠? 자, 그래서 거리감 체크가 잘 안 된다 한다면 무조건 수정을 한번 하시는 게 훨씬 더 주차하기가 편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무작정 이렇게 가다가 굉장히 거리감이 어느 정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까운 것 같아 라고 느끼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쭉 갈 수 있겠죠. 어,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할 때까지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수정. 무슨 뜻인지 이해되세요? 굉장히 먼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굉장히 멀죠? 이렇게 먼 상태에서 가깝다 해서 수정할 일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먼 거는 어느 정도 체크가 됩니다. 하지만 조금 가까워졌을 때, 이렇게 조금 가까워졌을 때, 아직 경보기도 안 울리는 거리긴 하지만 이렇게 조금 가까워졌을 때 거리감 체크가 잘 안 된다면 들어가는 쪽 거울을 보고 수정을 해주자. 무슨 뜻인지 이해되셨죠?
자, 간단하게 정리를 조금 해봐드리면, 거리감 체크하는 요령은 어느 정도 트레이닝을 하셔야 정확하게 거울에 비치는 내 차 뒤에 장애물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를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은 그걸 쉽게 익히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걸 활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냐면, 거리감이 체크가 잘 안 된다, 그리고 조금 가까운 것 같다 라고 한다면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무조건 내가 들어가는 쪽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그 공간을 좁혀서 내가 체크하기 힘든 쪽을 넓혀주시면 됩니다. 바로 수정을 하면 됩니다. 그냥. 자, 아주 단순하게 거리감이 체크 안 되고 어 좁은 것 같은데, 부딪힐 것 같은데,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다면 무리하지 마시고요. 그냥 무조건 수정, 앞으로 빼면서 그쪽 공간을 조금 넓혀 보세요. 주차하시는 것 자체가 완전히 쉬워지실 겁니다. 야간이나 불빛이 보이는 지하철장 같은 곳에서는 불빛으로, 불빛의 번짐의 크기로 거리도 체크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